나의 한계를 정하지 마라. I'm limitless, I'm gonna fly. 세상 끝까지 날아갈 거야. There's nothing holding me back. 내 안에 숨겨진
자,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 그래서 아카시아 홀로 go go. 오늘은 주말이라 사람이 조금 많아 보이네요.
오늘 대회가 있더라고요, 대회.
하나, 둘, 셋.
짠! 못 받았어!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오, 잘 맞았는데 약간 우측이네. 어? 나무 맞아 떨어졌어. 그치?
<laughs> 모르겠다. 좀 왼쪽이 넓은데 자기 왼쪽으로 보지.
거기는 괜찮을 것 같아. 보일 것 같아.
지금 저 IP 깃발 자기는 왼쪽으로 보는 게 낫지. 짧으니까.
넓어. 뭐가 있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여기는 오, 다 치셨구나.
내려와, 내려오나?
나만 치면 되는 거야 이제. <clears throat> 와, 너무 많이 쉬었다.
약간 우측으로 갔다.
잘하면 가보시죠. 많이 남아서.
정쌤이 오늘 3일째 라운드 어때요?
3일째 좋습니다.
오늘 안개도 없고.
여기가 근데 별로 이렇게 이쁘고 막 뭐 좋은 골프장은 아닌데 계속 치니까 또 정감이 있네.
언니 여기 연두색.
스톱.
여기서 얼마나 남았을까요?
어메, 똑같은 혼마 여기 있네, 내 거가. 예. <laughs> 혼마 여기 있잖아. 근데 아까도 혼마여서 내가 헷갈렸는데.
그래, 자기가 그렇게 나가기는 그래.
이걸로 치셔.
이걸로 치셔.
아니 똑같아요. 그냥 저기 거의 저까지 갔어. 응.
그래도.
아, 혼마인데 이게 이렇게 작게 왔을 리가 없는데.
자, 몇 미터? 70m. 70m. 60도로. 70m면 60도 잡고, 약간 왼쪽. 60m.
이 순간이 소중해. 너와 함께 있는 이 길 위에 따스한 햇살이 우릴 감싸고 서로의 마음을
비슷하네, 뭐. Nice! 오, nice! 2번 홀. 저희 앞팀이 아직 여기 있어서 치진 못하고, 넘버 2, 파4. 여기에 파3가 넘버 6가 같이 있고, 저기 앞팀이 있는 저기서 요 앞입니다. 우측 나무 있는 요쪽에 어깨 내려오겠다. Nice! 아, 저는 여기, 아유, 산등성이로 올라와 있네요. Draw, 야, 이거 fade로 완전 슬라이스 라인인데 이거 어떻게 쳐야 되나? 10 정도가 남아서 슬라이스 라인이긴 하지만 약간 draw 쳐보겠습니다.
벙커 가셨습니다. 표현을 해야 되는데.
오케이.
오늘은 버디 가시나요?
아,
정세민 씨, 오늘은 버디 좀 가시나요?
버디 좀 가고 싶긴 합니다.
네, 찬스는 매번이지만
자,
다시 없어서.
걸어가도 돼.
너와 나 조용히 걸어.
아, 까비. 잘 구르네. 아, 약하다.
오, 아까워. 보기.
보기.
아이고, 까비. 오케이. 자, 3번 홀, 3번 홀, 파5 475야드입니다. 아, 어제는 확실히 어제보다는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영상이 확실히 더 잘 나오고 있네요. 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기 깃발 보이는 IP 깃발, 여기 IP 깃발이 여기 있는데 이쪽 보이는 약간 우측의 공간이 이렇게 넓으니까 여기로 치면 돼요. 왼쪽은 조금 이렇게 낭떨어지기라.
예뻐?
<clears throat>
그나마? 그나마 홀이 나오지.
푸른 하늘 아래 넓게 펼쳐진
괜찮아. 자.
짠.
잔잔한 바람
열심히 잘하자고.
네, 알겠습니다.
한 타당 1000엔.
안에 너와 나
한 타당, 한 타당 1000엔. 한 타당이 아니야.
걸음마다 닿는 이 길 위에
그냥 한 타를 접고 홀 단위로
응.
너의 미소 내 맘에 스며들어 한 걸음 두
그 홀을 내가 이기면 자기가 나한테 1000엔 주고 이렇게 하면 돼. 한 타당이 아니라, 한 타를
좋아.
걸음 이 길을
잡아주고 그 홀 매치로.
내가 보기하면 파고, 자기는
따라 우리가 함께
그치, 그치.
버디해야 파야.
걷는 이 순간 느릿한 시간 속에 흘러가 하루가
그치. 맞아. 그러니까 자기가 무조건 자기보다 나는 한 타를 더 생각하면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선물처럼 느껴져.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좋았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먼 곳에서 들려오는 새들의 노래 자연의
나이스. 저, 사장님.
오케이. 아, 이쪽이 별로 이게 막혀서 별로 안 좋은데. 가자. 아, 오늘은 영상 이쁘게 나오네. 나이스.
야! 어, 잘 갔어요.
좋아, 좋아. IP 방향으로 잘 갔어.
나이스! 뒷발까지 다 갔어.
저게도 좋아요.
어, 넘었어, 넘었어. 성인이 커피 날 쪽에는 노랗게 있고 노랗게. 야, good shot.
방향대로 친 거야, 그게. 그런데도 우측이잖아. 여기까지 진입하면
그러니까.
해열 진입해볼까?
짱일 텐데. 아유, 안 되지.
느릿한 시간 속에
갈까?
여기 있어요. 또 저기 두 분 저기 있고, 또 여기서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 이 언덕 때문에 그린이 안 보여요.
흘러가 하루가 선물처럼 느껴져.
그린이 이쪽 뒤편에 있어서 저도 요 언덕을 넘겨서 일단은 끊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기도 요 언덕을 살짝 넘기는 방향으로, 저기 하얀색 공 있지? 그거 우측 방향으로 싹 넘긴다 생각하면 돼. 너 그건 왼쪽인데? 언덕을 싹 넘기라 그랬잖아, 차라리. 자기 잘, 이젠 거리가 나가서 조금만 뭐 하면 막창 난다니까?
끝없는 들판 위를 걷는 듯이 우리의 발자국이 길을 만들어
응. 도로 맞고 지금 저쪽으로 갔잖아. 저기 나무, 아니, 그쪽 완전히 밑으로가 이렇게 낭떨어지, 아니, 언덕이라 찾을 수는 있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애매하지.
하늘 아래 약속처럼 빛나는 이 순간을 너와 함께 한 걸음 두 걸음 이 길을 따라 우리가 함께 걷는 이 순간 느릿한 시간 속에 흘러가 하루가 선물처럼 느껴져.
여기 봐봐. 여기 언덕만 넘으면 바로 여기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그린이 저쪽이니까 언덕만 넘기는 방향으로 치라 그랬어. 잘했어. 이렇게 아까처럼 저쪽에서 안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끊어와서 여기서 한 76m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60도로 쳐보겠습니다. 그죠?
새끼 찾아왔어. 이거 자기 좋아하는 거. 하나 보셨어? 오, 나이스!
네.
나이스!
어휴, 잘 쳤어. 자, 버디! 나이스 버디!
버디!
오!
어디? 축하해.
예.
나이스 버디.
오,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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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언니.
만에 버디냐. 아.
어디, 언니. 오, 너무 예쁘다. 그치?
아침 햇살 부드럽게 내리네.
버디 축하해요.
넘버 4, 파4에 340야드. 야, 홀 모양은 이렇게.
보라색 꽃이
아, 이뻐, 이뻐, 이뻐. 야, 두 팔 벌리고 막 내려와. 그럼 찍어줄게.
아침 햇살 부드럽게 내리네.
저녁 먹어. 아니, 그럴만하겠네.
너와 함께 걷는 이 길 위에서 손을 잡고
피곤하대. 내일 아침에 언니 내가 너무 피곤해. 왜 피곤하니 너는? 당연히 피곤.
좀 시끄럽긴 하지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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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딱 가면서 해, 자기야. Nice. 저기 아까 남편분이랑 똑같이 가는데? <laughs> 아, 잘 내려왔다. 잘 내려왔어요.
나이스! 오, 똑바로 잘 가네. 우리 신랑, 파이팅!
오케이. 네. 보니까 그냥 아주 샷도 잘 맞아요.
그러니까요. 샷도 잘 맞고.
어떠십니까?
언니, 얘기해 주세요.
어떠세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기분이 좋습니까?
기분이 알았어요.
네.
기분이가 좋습니다. 하고 싶습니다.
네. 이거 페어웨이로 들어가고 싶지 않습니까?
네.
아, 또 이게 누나들이랑 이렇게 치니까 리액션이 좋아서 좋네. 수도. 여성분들이 치는 이쪽에서 이제 약간 여기 그린은 요렇게 요 정도로 보이고, 여기가 아까 IP 깃발 지금 요쪽인데 요쪽이 아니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IP 깃발 약간 왼쪽으로 치는 게 더 좋아요.
자기야, 저 하늘을 향해 쓰겠어요?
응?
저 하늘을 향해 쓰겠어요?
어디? 저기 저 카트 있는 쪽 방향으로 치면 돼. 에이, 그러면 안 되지. 못 찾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영상이 잘 나옵니다. 안 돼! 아이, 두 분 다 왜 이렇게. 저는 106 남아서 50도로 맞바람이긴 한데 여전히 제가 좋아하는 50도로 쳐보겠습니다. 좀 맞바람이긴 하지만, 아, 바람이 너무 분다. 안 돼. 바꿔. 바람이 너무 불어서 피칭으로 바꿉니다. 피칭으로. 바람이 너무 불어서 피칭으로 바꿀게요.
이것도 좀 짧았네. 이쪽으로 자꾸 치니까 힘들지.
이거 거기서 그게 쉽지 않은 게 길어서. 막 아까 끼워야 되는구나. 오, nice, nice 버디!
Nice.
버디야?
아니야, 아니야, 파야, 파.
파야?
응.
왜?
여기서 짧게 떨어졌잖아. 그래서.
대단해요.
이게 파4잖아.
오!
까비.
까비. Nice.
Nice!
보기.
그게 누구 건데?
내 거.
그래. 오, nice! 이제 넘버 5 파4홀이고 400야드입니다. 그 다음에 홀 모양은 이렇게 완전 내리막에 지금 아직 우리 앞팀이 있어서 저는 티샷 할 수 없고, 근데 레이디 티가 바로 이렇게 옆에, 그래서 우리 레이디 티는 기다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먼저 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조금 기다렸다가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가로질러서 갔을 것 같아요. 괜찮아, 괜찮아. 러프. 아, 러프가 긴데.
내리막에는 어떻게 걸 거야 되나?
에이. 그러니까 이럴 undulation 심할 때는 그립도 좀 짧게 잡고 그냥 반스윙하는 느낌으로 톡톡 공만 때린다고 생각해야 돼요. 이걸 풀스윙하면 60이 남아서 반스윙. 아, 좀 너무 많이 봤네. Nice par.
파3 6번 홀 125야드. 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자기 어제 여기 드라이브 안 치고 우드로 쳤는데 쫙 갔잖아. 잘 맞아서. 118, 120m니까 피칭. 나이스.
손목
아, 아이 깜짝이야.
괜찮아.
가볼라다가 그냥 내려가.
어우, 잘 맞았다. 야, 이거 핀발이야. 오, 너무 컸다, 야. 앞에 거기 흔적들 있잖아. 이쪽 방향으로 그대로 치면 돼. 요 방향으로 그대로 치면 돼. 딱 가는 거야. 근데 오른쪽보다는 살짝 거기 왼쪽이 더 안전하겠지, 그지? 그런 느낌. 벙커.
팔거리야.
아, 나이스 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7번 홀 파4 400야드입니다. 홀 모양은 이렇게. 일단 잘 안 보이니까 여기 IP 방향 이쪽으로 언덕 쪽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난 이따가 더 좋은데. Good shot! 아우, 그래, 잘 맞았네.
오케이.
소리가 엄청 좋았는데.
언덕에서 쭉 내려왔어요. 아이.
현스럽 달라고 그랬지.
말로는 못 이겨.
아하, 내가 내려다 보겠어.
125m 남아서 바람도 살짝 불고 9번으로 치겠습니다. 9번으로. 와우! 아, 딱 간 것 같아요. 오!
아침 햇살 부드럽게 내리네. 너와 함께 걷는 이 길 위에서 손을 잡고 아무 말 없어도 그냥 함께 있다는 게 참 좋아.
아, 짧다, 짧다.
그대의 미소가 내 맘을 채우고 우리가 지나온 모든 순간이 더욱 소중해.
이거를 지금 너무 세게 치고 아, 오버될까봐.
자, 버디, 버디.
어우, 이거 수하게 좋네.
와, 이거 많이 봐야 되네.
어우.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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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아우!
진짜 잘했는데.
아, 파.
진짜 내가 갖고
8번 파3 150야드. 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르막.
아, 올라왔어, 올라왔어. 해야 되겠다. 와, 뭐 어쩔 수 없어. 살기만 해도.
10화 연습해야 돼?
아, 신경 쓰지 마세요.
나이스, 좋아. 와!
아,
아우, 잘 쳤는데.
보기. 야, 에이밍하고 좀 성의 있게 쳐.
나름 성의 있게 치는데 왜 그래?
아, 아니야. 성의 없게 치는 것 같아. 이거 좀.
알았어. 알았어.
홀의 마지막 홀입니다. 9번 홀 파5고 440야드. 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클럽하우스가 보이고 이쪽이네요. 일단은 지금 IP 깃발이 살짝 왼쪽 방향 이렇게 있는 거 봐서는 왼쪽 IP 깃발보다는 여기 클럽하우스 여기 철탑 같은 게 보이는데 그쪽으로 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렇지, nice.
여자가 있네.
응. Nice.
우와, 너무 잘했어.
공이 없다.
아니, 저렇게 해도 잘하네, 막.
<laughs> 중얼중얼 거려도요?
자기 혼자 그냥 저기 최면을 걸어요. 최면을 걸어요.
Nice.
기가 막혀요.
아, 거의 세 분이 비슷하게 있어.
다 비슷하게
네. Nice. 저 수리지 쪽은 만약에 빼.
Nice, nice, nice. 어디 찬스?
오케이.
어우, 이렇게 안에 들어가네.
응. 잘하네.
좋아, 좋아. 오, 한 번 더. Mark please.
Mark please. 아이씨. 쭉 당겨서.
여기서 카메시.
아, 아카시아.
아카시아 홀 전반전.
기타 히로시마 아카시오.
부드럽게 내리네.
전반 아카시아홀이 끝나서 이제 그늘집으로 go go. 전반 끝. 좋았죠?
예!
예.
예! 너무 좋아요.